십육 번을 풀기 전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요. 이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요걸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열두 개의 모서리 열두 개의 평균이 오래요. 자, 그러니까 A가 일단 네 개 있는 거죠. 이렇게 A가 네 개 있어서 사 에이, B도 네 개 있죠. 사 비, 사 씨. 모서리의 총합을 십이로 나눠준 게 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사 비 더하기 사 씨가 육십이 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오가 나오죠. 편, 표준 편차가 루트 십이라는 것은 분산이 십이에요. 분산이 십이니까 어, A에서 평균 오를 빼서 제곱, 이런 게 네 개 있죠. 모든 모서리니까 네 개. B에도 오를 빼서 제곱 해서 네 개 있고요. C에서 오를 빼서 제곱해서 얘도 어, C에서 평균 오를 빼서 제곱해서 얘도 네 개 있죠. 요것을 열두 개로 십이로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 분산이 나옵니다. 십. 먼저 사로 나눌게요. 요거 사, 요거 사로 묶었다고 해주면 요거 사 나누면 삼, 얘도 삼이고 얘도 삼이니까 A 빼기 오의 제곱, B 빼기 오의 제곱, C 빼기 오의 제곱은 요거 약분하면 삼이죠. 삼, 삼이 위로 올라가니까 삼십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삼십. 자, 이걸 전개해주면 a제곱 빼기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b제곱 마이너스 십 비 플러스 이십오, c제곱 마이너스 십 비 플러스 이십오는 삼십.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십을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십을 곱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백오십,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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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는 삼십. 자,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삼십 플러스 백오십 빼기 칠십오, 백팔십에서 칠십오를 빼주니까 백오가 나오겠네요. 백오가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린 요거 나왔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이 백오 나왔어요. 자, 요거를 이제 양변 제곱해 볼게요. a제곱, b제곱, c제곱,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가 요거 사용한 거예요. 이십오의 제곱, 십오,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자, 근데 여기가 백오죠. 얘가 백오예요. 자, 그러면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가 백오니까 백이십이 되겠죠. 요거는 백이십이다. 자, 우리는 여섯 개 면의 넓이의 평균이니까 요것은 요 에이비가 두 개 있죠. 면의 평균. 요것도 두 개 있죠. 이비씨. 그 다음에 여기 이씨에이. 요걸 여섯 개로 나눠준 게 우리가 원하는 거죠. 면의 평균이죠. 모든 면을 다 더해줘서 요 면의 넓이가 에이비인데 두 개 있고, 어, 요거도 두 개 있고, 왼쪽 오른쪽 여기도 요거랑 여기 두 개 있고, 이 여섯 개 면에 대한 평균 요걸 구하는 거죠. 여기가 아까 나왔죠. 백이십입니다. 백이십을 육으로 나눠주니까 이십이 되겠네요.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십.